아, 출근하기 싫어.
그래도 가야지. 너가 선생님인데.
그치만.
안 되겠다. 내가 어린이집에 꼭 가야 하는 이유를 설명해 줄게.
우리가 지금부터 알려줄게. 첫째, 안정적인 수입. 현재 보육교사를 위한 처우가 많이 좋아지고 있고 근무지와 직무에 따라 다양한 수당을 받을 수 있어. 둘째, 높은 취업률. 유한대학교 아동보육학과의 취업률이 높은 점이 바로 그 증거야.
셋째, 보람과 성취감. 일상 속에서 느끼는 소소한 성취감들과 나를 통해서 아이들이 변화하는 모습을 보이면 보람을 느끼게 돼. 그리고 넷째, 사랑을 주고 받는 관계. 힘든 상황 속에서 웃는 이유엔 아이들이 있어. 그리고 무한한 사랑을 주고 그 사랑을 다시 돌려받을 때 큰 만족감을 느끼게 되지.
어때? 이래도 가기 싫어? 아니, 당장 출근할게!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아, 출근하기 싫어.
컨셉이야?
몰라. 가자, 가자, 가자.
생긴 거 아니야? 그래도 가야지. 너가 선생님인데.
치고. 2.
나가!